안녕하세요 여러분, 말리TV입니다. 오늘 토요일이라서 여러분 소주 한잔 하려고요. 연어랑 시마아지 들어왔다 연락이 왔더라고요. 그래갖고 한 마리 샀습니다. 15링깃에. 이게 total 37링깃. 매운탕 거리는 free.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여러분, 얼음 좀 줘. Ice water에다 여러분 천일염을 까세요. 그리고 시마아지를 넣으세요. 얼음도. 그래갖고 여러분 ice packing을 시키시면 돼요. 시원하게. 그럼 살이 탱탱해지겠죠 여러분? 보이시죠? Ice packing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연어도 똑같습니다. 소금 얼음물에 1분 정도 담가주세요. 얇게 썰어갖고요. 야, 이렇게 막 꽃이 핀 것 같네. 꽃이 핀 것 같아. 얇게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말리TV입니다. 아, 여러분 데코레이션이 점점 늘지 않습니까 여러분? 요 빨간 거는요 아틀란틱 연어고요, 요 허연 거는요 시마아지입니다. Total 37링깃. 괜찮죠? 아, 갈증이 나니까 여러분 우선 소맥을 할까요? 소주를 할까요? 아, 소주를 하겠습니다. 오늘은 불타는 Saturday. 제가 이 횟집 영상을 올렸더니 그 정몽피아라님이라고 구독자님이신데, 야, 이거 교민사회에 알려드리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정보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마이 말레이시아에 올렸습니다 여러분. 한 2200명 정도가 보시고는 장사가 되게 잘 됐다는 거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. 맛있게 드신 분들 계시면 구독, 좋아요 하나 눌러주십시오. 아, 근데 때깔이 여러분 솔직한 말로 외국에서 여러분 37링깃에 이만한 quality의 회를 먹기가 쉽지 않아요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야, 진짜 연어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. 와사비. 아, 오늘 집사람이 신경 좀 써줬어요. 와사비 먹어야 돼. 여러분.